간쓸개4 26번 전기 유변성 유체가 뭐냐면 전기 절연성 액체에 다량의 분극 입자들이 있어. 분극 입자들이 녹아 있는 상태야. 그리고 뒤섞어 놓은 상태야. 그럼 분극 입자라는 거, 분극이라는 거 뭐냐면 극으로 하나 몰리는 거야. 입자가 있다라면 요게 플러스는 위쪽으로 또는 마이너스가 위쪽으로, 여기 마이너스가 아래 또는 위로 이렇게 한쪽으로 쏠리는 걸 분극이라고 그래. 근데 여기서 지금 얘가 전기장이 형성됐고 수직 방향으로 놓여서 두 사슬이 결합했다고 그랬네. 그럼 얘는 지금 어떻게 생긴 거냐면, 자, 요 상태에 한 1mm 간격으로 두 금속판이 있는 거야. 여기는 금속판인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자유롭게 떠돌아다니는 거야. 분극 입자들이 현재 떠돌아다니는 상태에서 여기서 만약에 여기에 마이너스 전압을 주고 여기에 플러스 전압을 주면 이 분극이 일어나. 분극은 극이 한쪽으로 몰리는 건데, 자, 일단 얘네들이 하나가 요 분자를 좀 확대하면, 요 분자를 좀 확대를 하나 하면 얘들이 어떻게 될 거냐면 플러스에 해당되는 거 마이너스는 게 한쪽으로 쏠려. 예를 들어서 이쪽에 플러스가 오고 여기가 마이너스 오면 이렇게 쏠리는 거야. 각 분자들이 다 플러스 마이너스 한쪽으로 쏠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수직 방향으로 올라간다고 그랬으니까 얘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고 여기가 플러스가 있으니까 얘들이 어떻게 올 거냐면 얘들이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오는 게 이제 수직 방향이야. 요게 지금 수직 방향으로 형성됐다라는 얘기야. 플러스 마이너스가 왜 이렇게 올 수밖에 없냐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와 여기 있는 플러스가 서로 어떻게 해서 인력이 잡아당기겠죠. 서로 잡아당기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와 여기 플러스가 다시 인력이 되겠지. 그러니까 서로 서로 잡아당기는 거야. 만약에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여기가 오면 어떻게 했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면 얘네 둘이 밀어내. 플러스와 플러스가 서로 밀어낼 거야. 얘와 얘가 서로 밀어내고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밀어내. 이걸 우리 뭐라고 하냐면 척력이라고 해. 일단 척력. 자, 이 상태에서 자, 이제 한번 볼게. 자, 지워버리고. 자, 1번부터 A의 분극 입자 중 B와 가장 가까운 것은 B의 척력을 줘야 돼. 그러면 A의 분극 입자, A는 지금 어떤 거냐면 A는 어떤 사슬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사슬에 포함된 분극 입자 B래. 그러면 이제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전압이고 여기가 플러스 전압이 있다고 치면 얘가 지금 분극이 일어나니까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이런 형식으로 올 거야. 수직 방향으로 온다고 그랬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올 거야.
그러니까 얘가 지금 A고, A는 사슬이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쪽에 여기가 이제 있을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 올 거고, 여기가 B라고 쳐보자. 이게 지금 B야. 왜냐면 사슬에 포함된 분극 입자가 B라고 했으니까 요게 B구나. 여기가 B에 해당되는 거야. 그럼 다시 이제 여기서 자, 분극 입자 중 B와 가장 가까운 것은 A와 B와 가장 가까운 건 얘지. 얘 서로. B의 척력을 유발한다고요? 왜냐면 얘도 어떻게 써? 분극이 일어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지. 그러니까 플러스와 플러스가 밀어낼 거고 마이너스와 마이너스가 밀어내겠지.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곳은 뭐가 있어? 서로 밀어내니까 척력이겠지. 그럼 척력을 유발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척력을 유발하겠구나. 요게 틀렸네. 그 다음에 A의 분극 입자들과 요게 A의 분극 입자들과 B를 연결하는 선은 이렇게 연결해볼까? 이렇게. 자, B를 연결해볼까? B를 연결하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겠지. 모두 수직선에 대해 55도 이내에 들어있대. 그러면 지금 B가 근접을 시켜볼게. B를. 다 지워진 상태에서 다시 좀 그려보면 파란색으로 마이너스 플러스고 여기가 지금 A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올 테고, 그 다음 B에 해당되는 거를 자, 여기 오면 B가 오면 자, 이렇게 만약에 결합된다면 여기가 뿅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있다고 치면 얘들은 2단원에 보시면 서로 연결되는 거지. 여기가 지금 B가 이렇게 온다고 칠게. 아이고, 다시 여기를 B라고 해볼게요. B가 결합할 수 있다라는 건 뭐냐면 55도 이내에 되는 것은 다 결합할 수 있다고 그랬어. 요것도 정확하게 좀 확대를 하면 얘는 어떻게 결합을 할 거냐면 확대를 하면 자, 지워볼까? 여기 지워보고 B가 정확히 어떠냐면 B가 이렇게 결합하진 않아요. 이러면 척력이 될 테니까 이런 결합은 있을 수 없고 얘는 어떤 결합을 할 거냐면 이렇게 잠깐 50 좀 틀어져 55도 이내에 틀어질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 상태로 결합을 하면 여기에 마이너스와 여기가 플러스가 잡아당기는 거야. 요 각이 55도 이내에 있는 거야. 55도 벌어지면 55도 이내에 되는데 벌어지면 55도 이 선에서 55도를 벌어지면 서로 밀어낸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55도 이내에 있어야 하겠지. 그죠? 근데 근데 보면 A의 분극 입자들과 B를 연결하는 모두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얘 여기는 55도의 결합을 할 수 있지만 얘와 얘는 55도가 벌어지겠지. 얘는 이렇게 되는데 이제 수직인 면에서 이렇게 벌어지면 이게 뭐야? 이미 55도가 훨씬 넘어가겠지. 그러니까 여기 모두라는 말을 지워야겠네. 다시 또 지운 상태에서 A를 이루는 분극 입자들 간의 인력보다 A가 B를 끌어당기는 힘이 크다고요? 아, 지금 요거 있잖아요. 얘는 지금 수직 방향으로 서 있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얘는 수직 방향으로 서 있으니까 이렇게 서 있다라는 얘기인데, 만약에 B가 있는데 요 B가 여기 있어. B. 얘가 B가 있단 말이야. B라는 힘이, 그죠? 인력보다 B가 만약 이쪽에 힘이 더 크다면 얘는 끊어질 거야. 여기 있는 게 일로 스륵스륵 갈 거야. 그러면 만약에 B가 이렇게 끄면 어떻게 생길 거냐면 수직 방향으로 쓰지 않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얘가 끊어져서 일로 와서 얘 B와 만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쓸 수가 없지. 얘는 이미 뭐라 하냐면 수직 방향으로 쓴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어느 쪽이냐면 A를 이루는 분극 입자들의 인력이 더 큰 거지. 이쪽이 더 크지. 그러면 틀렸네. 다음 또 지워버리고, 다음 4번 A의 분극 입자들 중에 A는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B를 끌어당기는 것이 많고, 그럼 B를 또 그려볼게요. B는 55도 방향이니까 이렇게 붙을 거야. B는 이 상태면, 자, B를 끌어당기는 것이 더 많아. 얘도 이렇게 끌어당기겠지. 얘. 그 다음에 얘도 얘를 끌어당기겠지. 그치? 그 다음에 더 많고 가까이 다가갈수록 그 비중은 늘어나지. 가까이 갈수록 하나였다가 두 개 더 가까워지고 이렇게 많아지네. 그럼 정답이네. 다음 4번 A의 분극 입자들 중에서 B와 거리가 먼 것은, A를 또 그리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이제 A고, 그 다음에 B 이제 B와 거리가 먼 것은 B를 밀어내지만 B와 가까운 것은 B와 가까운. 그러면 A의 분극 입자 중 요것 중 A의 분극 입자 얘 중 B 거리가 멀대. 그러면 B 거리가 먼 것은, 자, 여기에 B를 설치 한번 하면 B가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이 상태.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B와 거리가 먼 것, B와 거리가 먼 건 이거고, B와 거리가 가까운 것. 그러면 여기가 B와 거리가 좀 멀고 가까운 것, 다시. 자, 이렇게 되면 만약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에 여기가 B 있으면 가까울수록 밀어내지. 척력이 하는 거잖아. 그 다음 멀수록 인력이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멀어질수록 인력이 작용한다고. 가까우면 서로 밀어내고 조금 떨어져야 55도 이내로 좀 떨어져야 잡아당긴단 말이야. 그러면 A의 분극 입자 중에서 B와 거리가 먼 것은, B와 거리가 먼 것 이쪽 여기 것은 B를 밀어낸다, B를 내는 것이 아니라 잡아당기지. 그지? 그러니까 먼 것이 잡아당기고, 그렇다고 너무 멀면 안 되고 55도 이내에 있는 건 잡아당기고, 그 다음 너무 가까우면 얘는 오히려 척력이 되지. 그러니까 밀어낼 수 있겠네.